안녕하세요. tvN스포츠 복싱캐스터 아나운서 조진성입니다. 오늘은 이게 더킹이 아니라고? 라는 주제로 여러분과 이야기를 <laughs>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복싱을 조금 아시는 분들, 복싱에 관심이 조금 있으신 분들은 요거 이렇게 대각선으로 피하는 거, 요거를 더킹이라고 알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대각선으로 피했다가 U자를 그리는 요걸 위빙으로 알고 계신 분들이 많죠. 요건 위빙이 맞습니다. 근데 요건 더킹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더킹은 뭘까요? 더킹은 이겁니다. 제자리에서 숙였다가 올리는 거. 이걸 더킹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건 뭐라고 얘기할까요? 이건 영어로 슬립 혹은 보빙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슬립 혹은 보빙. 그래서 더킹과 위빙으로 피해라 라고 했을 때 대부분 이렇게 알고 계시잖아요. 더킹과 위빙으로 피해라. 아닙니다. 더킹, 보빙 혹은 슬립, 위빙, 이게 맞습니다. 네. 이 복싱을 중계하다 보면 또 이제 복싱을 제가 수련하다 보니까 굉장히 좀 잘못 알고 계시는 그런 용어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오늘은 더킹은 대각선으로 숙이는 게 아니라 직선으로 숙이는 것이다. 대각선으로 숙이는 건 슬립, 슬립, 슬립이다 라는 거. 이 용어 교정을 한번 해봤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혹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궁금하신 내용이나 다뤄줬으면 하는 그런 내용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또 그 내용 저희가 영상으로 만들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tvN스포츠 복싱캐스터 조진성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